우와!
야!
여러분 반가워요. 오랜만이에요.
반가워요.
우리는 호 에어 에어 에어.
뭐 에어 에어.
Alright.
Alright, yeah.
야, 여러분 너무 반가워요. 자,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죠? 2주 전에 저희가 달라진 모습을 가지고 오겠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그죠?
약속드렸죠.
네.
약속드렸죠.
그래서 저희가 무엇이 달라졌냐?
호모 리뷰에서 리뷰자를 진짜 딱 잘라버렸습니다. 호모로 개편이 되었고요.
네.
이렇게 바뀐 이유가 무엇이냐?
말 그대로 호모 리뷰니까 리뷰 안에서 틀에 갇히는 거죠. 저희가 자꾸 저희가 리뷰만 하려 그래.
그렇죠. 아, 맞아.
그렇죠?
뭐든지.
저희는 여러분께 많은 컨텐츠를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다양하게 가고 싶은데 자꾸 이 리뷰 안에서 갇히는 거예요.
그렇죠. 진짜 그게 저희들이 그냥 이름 안에서 그 틀에 박히다 보니까 여러분들과 소통을 제대로 못했던 게 가장 큰 아쉬움이 남습니다.
맞아요. 그거예요. That's right.
<laughs> 그래.
아쉬움이에요. 아쉬움. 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가기 위해서 첫 걸음으로 무엇을 준비했느냐?
자, 근데 첫걸음이 가장 중요한 거 알죠?
네. 그럼요.
소통. 여러분들과 우리 구독자분들과의 소통. 이 첫 번째.
바로 내일 수요일 10시 반에 한국과 중국과 축구 경기가 있는 날이죠.
중국! 한국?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보고 싶어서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이요?
야, 라이브 방송.
<gasps> 아, 진짜 기가 막히죠.
That's right. 라이브 방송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10시 25분에 저희 채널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치킨도 먹고, 콜라도 먹고, <laughs> 뭐든지 다 먹으면서 보는 거잖아요.
맥주도 마시고 무도 먹고.
그런 즐거움이 있죠.
네.
또 경기를 볼 때 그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맥주도 마시면서 소통도 하면서 이렇게 축구 경기를 즐겁게 관람하고 싶은 그런 자리를 한번 마련해보고 싶었습니다.
맞아요. 하우 하우. 들어오시면 돼요.
아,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네.
들어오셔서 저희들 진짜 그 실제 모습 어떻게 저희가 생겼는지 이거 지금 다 이거 다 가죽일 수도 있어요.
네. 네.
예?
더럽게 재미없네요.
나 지금 너무 들떠가지고 지금 계속 헛말 나오는 거예요.
저희는 지금까지 호
뭐
에어 에어 에어.
에어 에어 alright 안녕.
Alright.